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수다방, 오랜만도 아니죠. 어쨌든 떠든을 떠들면서 또 하고 싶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 해드릴 이야기는 이제 스타트업의 장단점을 해보려고 해요. 스타트업이라고 하면은 일단 모두가 아시다시피 스타트, 그냥 그대로 스타트죠. 뭔가 시작하면서 이제 up 올라가는 그러한 업체. 그래서 뭐 말 그대로 뭐 새로운 걸 시작하는 그런 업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업은 장단점이 되게 명확해요. 이 모든 걸 설명할 수 있는 이유는, 아, 설명할 수 있는 이유라기보다 단어 하나는 사람이 적다입니다. 이게 스타트업의 핵심이죠. 사람이 적어서 생기는 장점, 단점 뭐가 있는지 대충 한번 나눠보도록 하고, 제가 사실 스타트업만 두 군데를 다녔어요. 전에 직장 같은 경우는 대전에 있을 때 다녔던 회사, 거기도 스타트업이었고, 지금은 이제 서울에 와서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둘 다 스타트업입니다. 전에 회사는 다섯 명인데 대표님, 이사님, 실장님, 그리고 평사원이, 평사원이 두 명 있었어요. 요게 이제 저라고 봅시다. 요게 나예요. 나. 이렇게 되면은 대표님, 이사님, 부부, 실장님, 이사님, 언니, 그리고 실장님 딸, 이렇게 돼요. 가족이죠. 가족 같은 회사. 정말 가족입니다. 네 명이 가족이고 저 혼자 평사원이에요. 이럴 수밖에 없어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요거는 약간 극단적인 예, 극단적이라기보다 생각보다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업을 할 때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 뭐 먹고 날르고 그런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같이 사업하자고 했는데 뭐 친구 하나가 땀만 먹고 날려먹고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가족끼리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안전하니까. 적어도 가족은 날아가지 않겠죠. 그런 게 있다 보니까 가족끼리 하는 경우가 많고, 여기도 뭐 전형적으로 그런 회사였습니다. 스타트업이 대부분 보면은 가족 아니면 친구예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이 뭐 대학에서 만났다거나 아니면 뭐 예전에 사업을 하다가 만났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만나게 되는데, 어쨌든 첫 번째 회사는 가족이었고, 사실상 뭐 일하는 게 뭐 평사원은 일 말하면 뭐 실장님 일 많이 하시죠. 이사님 일 많이 하시고 대표님 많이 하시는데, 실무 디자인 쪽에서 실무를 하는 거는 저밖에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랑 대표님이랑 둘이 일을 하게 되죠. 장단점이 많습니다. 먼저 거치는 단계가 굉장히 적어요. 어차피 디자인 실무는 저밖에 못한단 말이야. 여기를 싹 없애버리고 바로 이렇게 대표님이랑 얘기를 맨날 하고, 제가 작업하시는 것도 대표님이 오셔서 보시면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렇게 뭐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빠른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빠른 피드백이 가능한데 이게 장점일 수 있겠죠. 장점이에요. 일을 하는데 낭비되는 시간이 적습니다. 바로바로 아 이거 아닌 것 같다 하면 바로 틀어서 바꿀 수 있고, 이거 같다 하면은 또 빠르게 바로 생산에 넘어갈 수 있고 장점이 있는데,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내가 발전을 못해요. 대표님이 디자이너 출신이라고 하더라도 나이차가 꽤 있겠죠. 아무래도 아무리 뭐 어린, 어리다고 하셔도 사십 대 중반에서 오십 대 뭐 그 정도, 사십 대 초반, 초중반 정도 오십 대 그렇게 될 텐데, 일을 딱 나의 나이에 맞는 그러한 걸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일 빨리 하고 좋은데 뭐 맨날 맞는 걸 만들던 거 만들고 뭔가 발전이 없는 것 같은 게 느껴지죠. 그리고 스타트업에 스타트업이라는 회사를 세우는 이유 중 가장 하나, 가장 큰 이유는 지금 이 세상에 없는 무언가를 만드는 거예요. 요게 이 무언가라는 게 좋은 아이디어. 요게 이제 확신이 섰을 때 스타트업을 하게 됩니다. 스타트업은 초기 자본금 같은 경우도 이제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경우가 많고, 지원을 해주는 기준이 요거죠. 좋은 무언가, 세상에 없는 요거기 때문에 요게 딱 봐도 뭐 아니면 도예요. 대박을 친다. 대박을 치면은 대박이죠. 진짜 인원수도 뭐 다섯 명, 많아야 열 명 이런데 이게 막 월 매출이 한 뭐 한 천만 원씩 나온다고 쳐요. 어, 천만 원 너무 적네. 일 년 해봐 일억이네. 한 월 일억 나온다고 쳐요. 그럼 십이억. 원가 뭐 삼분의 일, 보통 삼분의 일 잡죠. 그러면은 한 사억 빠진다고 쳐요. 많이 잡아서 팔억 남는 거예요. 팔억이 그냥. 요렇게 빠지면은 다섯 명이서 팔억 먹으면 엄청 많이 먹겠죠. 물론 대표님이 많이 보시겠지만 어쨌든 이걸 보고 스타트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걸 보고 스타트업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처음에 말했던 항상 사람의 수로 귀결됩니다. 돈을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거는 사람이 적기 때문에 좋은 점이에요. 좋은 점, 장점. 단점이라고 한다면 적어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게 힘듭니다. 이 일도 내가 해야 되고 저 일도 내가 해야 되고. 저는 처음 디자인 전공을 해서 나갔지만 제일 거기서 가장 잘 배운 게 박스 접기였어요.
기가 막히게 접습니다. 저 박스를 그냥 박스 테이프 그냥 빡빡 찢어가면서 매우 빠르게 접을 수가 있어요. 이게 웃기지만 자기 회사의 제품이 있다는 거는 내가 직접 포장을 해서 택배 배송도 해야 되고, 전시회 같은 게 있어도 제가 디자인하다가 그냥 책상에다가 펜 놓고 짐 챙겨서 출장 가가지고 전시회 부스 차리고, 요런 걸 다 내가 한다는 거예요. 특히 남자. 남자 같은 경우는 면허 있다. 가는 거예요. 너도 가는 거야. 얘 가는 거예요. 여자 같은 경우는 혼자 안 보내는 게, 혼자 가면 여, 여자 사원이 위험할 수도 있고 짐이 많아서 애당초 남자도 힘들어요. 남자도 힘든 거고, 뭐 둘이 같이 간다고 해도 대표님이 남자일 경우 여자 사원이 가면은 방 두 개 잡아야 되죠. 전 맨날 대표님이랑 그냥 한 방에서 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경비 면에서도 보통 대표님은 남자분들이 많으니까 남자 사원을 데려가는 게 편하단 말이에요. 대표님도 편하고, 대표님이 편한 거죠. 내가 편한 건 아니고 대표님이 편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가져가서 사무실에서 또 틀렸어. 어쨌든 제가 사무실에서 컴퓨터를 가지고 디자인을 하다가, 저희 제품은 그때 지금 말하는 회사는 대전에 있던 회사예요. 도자기를 생산하는 회사였단 말이에요. 디자인을 하다가 한 네 시쯤 되면은 공장 가자! 공장을 가요. 공장에 도착할 때가 한 여섯 시, 일곱 시입니다. 일을 봐요. 뭐 이거 만들어진 거 잘 나왔나, 샘플 잘 나왔나 확인을 하고, 어, 사무실 가자 하면 아홉 시, 열 시예요. 이게 되게 흔한 일이고, 흔하고, 공장을 안 간다고 하면은 뭐 한 여섯 시, 일곱 시에 퇴근을 하겠죠. 퇴근을 하는데 주말에도 스타트업은, 어, 스타트업이 아니라 뭐 바쁜 회사는 그렇겠지만 주로 스타트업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네가 해야 되는 거야. 이거는 뭐 일이 하나 더 있어. 어, 네가 해. 돈 더 줄게. 돈이라도 더 주면 다행이에요. 안 주는 회사도 많거든요. 주말에 불러다 놓고 돈이라도 주면서 그래 해라 그러면은 주말에 나갈 땐 짜증나죠. 토요일 일요일에 나갈 땐 짜증난데 월말 딱 돼서 보너스, 보너스가 아니라 이제 정산을 하죠. 그럼 주말에 뭐 사 일 나왔어요 그러면 이십, 삼십 더 준단 말이에요. 이러면 뭐 그냥 어, 괜찮네. 내 월급 뭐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이다. 근데 뭐 백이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근 안 하고 막 주말 출근 안 하고 했을 때 다시 백만 원 받으면 약간 서러워. 어, 내 저번 달엔 백이십 받았는데 이번엔 백만 원 받네? 이러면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뭐 그럭저럭 할만합니다. 근데 뭐 돈 안 주는 회사도 많고 그런 회사 가면 이제 짜증나죠. 주말 토요일 일요일만 일만 죽어라고 하고 돈도 안 주고 그냥 연봉도 안 올라가고 그럼 굉장히 화가 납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지금 디자이너가 빠져야 할 게 공장이죠. 공장이 빠져야 돼요. 공장이 원래 내가 가면은, 아, 디자이너가 빠져야 되는 건 아니죠. 내가 만든 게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거를 디자이너가 뭐 두 명, 세 명, 뭐 디자인 팀 하면 보통 한 다섯 명 있겠죠. 요 정도만 됐다고 쳐도 이걸 내가 맨날 가지 않아도 된단 말이야. 팀장은 뭐 맨날 갈 수도 있어요. 팀장은 맨날 갈 수도 있는데 간단한 확인 작업 같은 거면은 뭐 밑에 직원 시킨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내가 다 가는 거예요. 뭐 조금만 문제가 생겨도 어디가 가, 뭐가 생겨도 네가 가, 다 내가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게 단점이 될 수가 있겠죠. 단점이 되고, 지금 회사로 되어 보면은 지금 회사라기보다 또 두 가지 회사 중에 장점, 처음 회사에 딱 가면은 한눈에 전 직원이 보입니다. 사람 이름 외울 필요가 없어요. 굉장히 빨리 외워집니다. 다섯 명, 여섯 명, 지금도 저희가 많았을 때는 뭐 사십 명 있었는데 지금은 뭐 한 여섯 명, 일곱 명 됐거든요. 확 떨어졌죠. 떨어지니까 아 뭐 그냥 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고 뭐 딱히 외울 필요도 없고 그런 거 되게 좋아요. 군대 가서 내무반에 딱 들어갔을 때 생각해보세요. 여기 막 사람들 막 잔뜩 있으면 얘는 뭐 일병이고 얘는 일병인데 얘가 뭐 한 달 먼저 왔고 얘는 뭐 일병 말인데 뭐 상병이랑 뭐 이 개월 동기대로 해서 뭐가 돼서 막 족보 꼬이잖아요. 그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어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지금 회사도 직책별로 한 명, 한 명밖에 없습니다. 제가 대리, 대리 나 하나밖에 없어요. 과장 한 명이에요. 이사 한 명, 부사장님 한 명, 대표 한 명, 주임 한 명. 이게 다 한 명씩이에요. 외울 필요가 없어요. 뭐 그냥 누구 주임 와라 그러면 주임 하나밖에 없고, 대리 와라 그러면 대리 하나밖에 없고, 요런 거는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사실 장점이라고 말하면서도 웃긴 게 저게 무슨 장점이야 지금 헛소리하고 앉아 있나 하는데 그 정도로 장점이라고 할 만한 게 없습니다. 스타트업의 단점이 그거예요. 일은 뭐 좋다 이거예요. 뭐 일 새로운 거, 요거 새로운 거 하는 거 좋아요. 이거의 가장 큰 문제, 아까 대박 치면 좋다 그랬죠. 전에 있던 회사가 쪽박이, 쪽박을 쳤어요. 우리의 주력 상품은 A, B, C가 있는데 쪽박을 쳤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제품이 뭐 하루에 다섯 개 팔려요. <clears throat> 한 개에 삼만 원인데 다섯 개 팔면 어떻게 돼요? 한 달, <laughs> 일주일에 뭐 오 일 판다고 쳐. 아, 육 일 판다고 쳐. 육 일 동안 팔려서 삼십 개. 육, 오, 삼십 하면은 구십만 원. 네 달 하면은 이백, 구, 팔, 구, 아니, 사, 구, 삼십육. 이, 이거 뭐 삼백육십만 원 벌어가지고 이거 뭐 직원이 못, 적어도 다섯인데 얘네 백만 원씩 줄 거예요? 백만 원씩도 못 줘. 이게 현실인 거예요. 이게 쪽박을 차면 이렇게 됩니다. 스타트업이 대부분 오 년을 못 버티고 망한다는 게 그 확신을 가지고 만든 아이템이 자기 눈에만 좋아 보이는 경우가 허다해요. 그 사람 눈에만 좋아 보이는 게 허다하고, 실제로 사회에 나와봐서 봤을 때 주변 반응은 좋을 수 있어요. 주변 반응은 좋을 수 있는데 그게 실제로 팔리냐, 쓸모가 있냐, 그건 또 다른 얘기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템 선정 가지고서 이렇게 사업을 차리는 게 쉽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회사들이 이 악마의 굴레에 빠지게 됩니다. 악마의 굴레가 뭐냐면은 아이템, 돈 안 벌렸어. 돈이 없어. 이제 정부, 정부 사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밑에 민간 기업한테 정부 사업이 뭐 아이템이 뭐 쓰리디 캐릭터 발전 이런 걸 하면은 모집을 해요. 아, 나는 뭐 캐릭터를 혼자 움직이게 할래요. 나는 뭐 캐릭터가 날아다니게 할래요. 막 이렇게 회사들이 지원을 해서 어, 너 어울린다 하면 얘한테 뭐 일 년에 일억 내가 줄게. 그거 만들어놔. 이런 식으로 정부 사업을 해요. 그러면은 회사 입장에서는 어, 정부 사업해서 이거 개발해서 뭐 우리가 써도 되고 어쨌든 결과 발표를 해야 되기도 하고, 여기 제대로 수행을 못하면은 요 일억을 뱉어내야 되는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받았다면 뭐 어쨌든 진행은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문제가 이제 어떻게 되냐. 발표해서 제가 아까 못하면 돈 뺏어간다 그랬죠. 발표 준비를 잘해야 돼요. 준비를 잘해야 되는데 정부 사업이란 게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준비를 잘 해야 돼요. 하다 보면은 시간이 없어져요. 그러면은 아이템이 안 나와요. 어떻게 되냐? 돌아갑니다. 돈이 없어요. 정부 사업을 합니다. 준비를 해요. 잘 해요. 시간이 없어요. 아이템, 돈. 계속 빙글빙글 돌아요. 이럴 수밖에 없죠. 사람이 다섯 명이니까. 누가 합니까 이거? 누가 해? 내가 해? 아니요, 나는, 나는 이것까진 못해요. 나는 A밖에 못해. 그럼 대표님 혼자 뭐 B, C, D 이거 뭐 혼자 해? 하죠. 한 번은 하죠. 두 번도 해요. 안 하면 망하니까. 하죠. 요 사람은 하죠. 근데 이런 회사가 굴러갑니까? 대표님은 맨날 이거 하는 거야. 맨날 이거 하고 우리는 뭐 여기서 뭐 이거 하다가 말고 뭐 하다가 말고. 그러니까 회사가 이 굴레에 빠지는 거예요. 어, 아이템 좋은 거 있어. 근데 돈이 없네. 정부 사업 해야겠네. 시간이 없네. 아이템을 만들어야겠어. 돈이 없네. 정부 사업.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약간 어, 현실인 거죠. 스타트업 기업들의 돈이 없는. 돈이 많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돈이 진짜 썩어나가지고 정부 사업 필요 없어. 나는 내 아이템 쭉 밀고 나갈래. 그런 회사들이라면 이야기가 없는데 대부분은 돈이 아마 돈에 쪼달려서, 제가 회사 두 개째를 다니고 있고 둘 다 스타트업인데 비슷해요. 항상 정부 과제로 먹고 삽니다. 이게 아까 굴레를 돈다 그랬는데 그거의 가장 큰 단점은 신제품이 안 나와요. 이게 처음에 회사 만들 때 돈 받은 그 일 번 상품밖에 없고 이, 삼, 사가 나오기가 힘들어요. 왜? 사람이 없어서. 다섯 명이니까. 개발 누가 합니까? 개발자 있어야 되죠. 돈이 없어요. 개발을 대충 합니다. 그럼 이가 좋냐? 반짝한 이가 나오냐? 아니요. 일 점 오가 나옵니다. 일 점 오가 나오고 이걸로 또 근근히 버텨요. 이걸로 또 돈 또 받아야지. 또 정부에다가 나 이거 했어요 해서 돈 받지. 또 나중에 또 뭐 한 다섯 명 중에 하나가 또 어떻게 조져서 한 일 점 칠, 일 점 팔, 일 점 팔 점 팔, 일 점 팔 점 구, 일 점 구 점 일. 절대 이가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왜냐? 사람이 다섯 명이니까. 근데 회사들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 이건 어디까지나 쪽박을 찬 스타트업인데 대다수가 쪽박을 찬다는 게 문제죠. 모든 스타트업이 이런 건 아닌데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굴러가는 게 항상 외부 영업하는 팀이 있죠. 회사를 일단 지탱해야 되는 대표님이 있고, 이거는 뭐 안팎으로 바빠요. 되게 내일도 해야 되고 남의 일도 해야 되고 얘네 월급도 줘야 되고 우리 가족도 먹여 살려야 되고 되게 바쁘고, 뭐 영업이 있다고 쳐요. 이 사람은 아내 거에서 뭘 만들면 갖다 팔아야 되는데, 영업의 기초는 회사 들어가 보시면 알겠지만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겁니다. 아는 사람 많이 만나고 아는 사람 통해서 통해서 건너서 건너서 많이 만나야 되는데, 이거 하면 뭐 하죠? 회사에 없어요. 자리 없습니다. 맨날 나가 있어요. 그럼 실무진 둘, 셋, 두 명에서 세 명이 실무진이라는 거야. 한 회사에. 되겠어요? 안 되죠. 안 돼요. 이건 못해. 못하는 건데 어거지로 굴립니다. 집에 안 보낸다거나 아니면은 적은 돈이 임금을 못 올려줘요. 임금을 어떻게 올려? 회사에 돈이 없는데. 어떻게 정부 과제해야지. 어떻게 시간이 없, 계속 빙글빙글 돌아다 돈이 없다. 그러면 이러니까 실무진 중에서 하나가 나가죠. 이제 아, 나 못하겠다고 나가. 그럼 어떻게 돼요? 스타트업은 적은 인원이, 여기서 또 장점이 나올 수 있는데, 모든 일을 맡아서 하다 보니까 한 명 한 명이 일당백이에요. 얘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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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고, 얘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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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고, 얘가 이거 이거 하는데 요게 하나 딱 빠지면은 타격이 엄청 크죠. 새로 하나가 굴러 들어와요. 그럼 얘는 다시 나가요. 너무 힘드니까. 이만큼 하던 사람이 없어진 거를 얘가 대신할 순 없죠. 그러니까 되게 악순환이 심해요. 안 풀리면 이렇게 됩니다. 스타트업이 안 풀리면 이렇게 돼가지고 지금도 뭐 그렇게 썩 좋진 않은데 어쨌든 이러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직장을 생각을 하실 때 고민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서 직장을 고르실 때 저는 쉽지가 않아요. 너무 전공을 많이 갈아타가지고 전공 돌려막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지금 전공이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제 전공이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많이 보셔야 돼요. 일단 회사 규모, 이게 내가 하고 싶은 일 요거랑 저울질을 해보려고 하는데 셉이 안 됩니다. 회사 규모가 짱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잠시 접어둬도 됩니다. 그리고 진짜 하고 싶은 일은 취미로 해도 돼요. 어른들이 가끔 그런 말 하죠. 그 진짜 좋아하는 것을 업으로 삼는 것은 어, 쉽지가 않다. 하고 싶었다고 해도 일로 하면 싫어지는 게 진짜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 일이 또 내가 딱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살짝 어긋나 있어요. 살짝 핀트가 틀어져서 난 동그라미라고 싶은데 여기서 살짝 오각형을 시킵니다. 조금만 더 하면 원이 될 것 같지만 절대 원이 아닌 이런 걸 할 수밖에 없어요. 일이라는 게. 뭐 어떤 일을 하더라도 딱 핀포인트로 맞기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요거는 진짜 취미. 제가 유튜브로 하는 것도 취미고 맨날 캐릭터 만드는 것도 취미고 뭐 이걸로 직업을 갖고 싶기는 한데 아마 좀 힘들지 않을까. 어쨌든 취미니까 무조건 저울질을 한다면은 회사 규모, 연봉 그냥 사람만큼만 받으면 돼요. 회사 규모가 커도 크다고 돈을 많이 주긴 하지만 그렇게 기적적으로 많이 주진 않거든요. 뭐 몇백 차이에요. 근데 이게 연차가 쌓일수록 스타트업은 연차가 쌓인다고 해서 임금이 비례하진 않습니다. 그래요. 사람이 없다 보니까. 근데 회사 규모가 크면은 수직 상승은 아니더라도 계단식 상승은 합니다. 무조건 상승은 해요. 나중에 잘리는 한이 있더라도 무조건 상승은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 정직원을 잘 안 쓰려고 하는 거예요. 무조건 제 연봉 올려줘야 되니까. 연봉 동결하면은 나간다 그럴지도 모르고, 뭐 나가도 상관없긴 한데 어쨌든 일 다르, 다시 가르치는 게 귀찮고, 뭐 백, 이백 조금씩 올라가요. 연차가 되면은. 요런 게 좀 보장이 돼 있습니다. 괜히 사람들이 대기업 대기업 하는 게 아니에요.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는 거는 뭐 노조가 있건 없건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시스템이 있다는 거는 적어도 울타리가 만들어져 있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굴러다녀서 막 이렇게 빙글빙글 굴러다녀도 쉽게 튕겨나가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모든 게 처음이죠. 울타리에 막 구멍이 숭숭 뚫려 있습니다. 숭숭 뚫려 있어요. 아주 그냥. 막 굴러나가서 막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막 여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허다합니다. 허다해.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모든 게 제가 제일 처음에 말했던 사람 수가 적다. 여기서 비롯된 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직업을 정하거나 뭔가 그럴 때 회사의 규모를 보는 게 분명히 필요해요. 스타트업 좋죠. 좋아요. 좋을 수 있습니다. 좋은데 아이템을 봤을 때 인터넷은 거짓말 안 쳐요. 좀 뭐 가짜 기사 뭐 그런 거 있는데 인터넷 쇼핑몰 뭐 과대 광고 뭐 자시고 다 있는데 얘네는 거짓말 안 합니다. 요 아이템 한번 찾아보세요. 어떻게 먹히고 있나. 그렇게 봤을 때 내가 생각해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야, 이 아이템 어떠냐 라고 물어봤을 때 확실하게 이건 간다라는 게 아니면 스타트업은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이 적기 때문에 장점이 뭐 아까는 뭐 뭐야 돈 많이 벌 수 있다 뭐 그런 거 있었는데 그건 회사 잘 됐을 때 얘기고, 사람 이름 외울 필요, 외울 필요 없고 뭐 뭐 그런 거 다 집어치우고, 얘네는 그래야 되는 회사예요. 스타트업은 그래야 되는 기업입니다. 아이템이 확실해야 돼요. 아이템이 틀어지는 순간 이제 일이 피곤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트업을 고르신다면은 이런 거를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게 아니다 그러면은 그냥 바로 그냥 중견기업 가는 겁니다.
뭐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중과 소의 차이가 엄청 큽니다. 여긴 다섯인데 여기는 백이에요. 중기업이라는 게 직원 수가 뭐 그렇게 막 적고 뭐 열 명이 중기업 이런 게 아닙니다. 백 명 돼요. 오십 명, 백 명, 뭐 삼백 명 이렇게 되는 게 중견기업. 요런 데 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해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진짜 아이템 확실하거나 일, 아이템 확실하, 아이템이 확실하다. 이, 이 일이 진짜 내 일이다. 이 내 일이 투모로우가 아니라 my, my job이죠. 내 일이 딱 진짜 내가 너무 하고 싶었던 일이다. 내가 근데 사장은 못하겠고 똑같은 일을 하는 회사가 있으니까 간다. 그 정도? 그 정도. 삼, 연봉? 많이 줄 수 있어요. 처음에 스타트업이라고 많이 줄 수 있는데 그게 어디까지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오 년 만에 망하는 회사가 진짜 많아요. 요런 거를 조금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고, 너무 단점만 말한 것 같은데 스타트업이란 게 너무 불확실 요소가 너무 많아요. 이게 뭐 얘네들은 이렇게 직원 백 명을 둔다는 게, 아 뭐 회사는 다 백 명 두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얘네 <laughs> 연봉을 생각해 보세요. 얘네 연봉 백 명, 백 명한테 한 달 매달마다 적어도 그냥 백만 원이라고 쳐봐요. 그럼 백, 백만 원, 천만 원, 억. 그냥 한 달에 억이 그냥 월급으로 나가는 거예요. 월급 나가면 그게 끝입니까? 뭐 사대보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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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임대료, 뭐 매장 수수료 다 더하면 적어도 한 이, 삼억 버는 애들이 백 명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요런 거는 회사 규모가 결코 작은 게 아닙니다. 요 정도 사람 굴린다는 거, 그러니까 사람 수가 모든 걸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사람 수가 많다? 그 회사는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뭐 세상에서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도 이런 거 단순 계산으로 해봐도 이렇게 되죠. 요즘 최저임금에서 뭐 얼마, 백칠십이야? 그 정도 된다고, 된다고 치면은 그냥 일억 칠천만 원, 이억 버는 거예요. 그냥 매달. 그러지 않으면 유지가 안 됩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을 데리고 그렇게 버티고 있다. 그게 바로 회사 규모고, 규모가 곧 내 안전, 안정된 직장. 그리고 안정된 직장이라는 것은 곧 그것을 택합니다. 빠른 퇴근, 주말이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 이런 걸 보장해 주는 게 사람 수라는 거예요. 처음에 말했던 제가 그 계속 강조하는 스타트업의 장점이자 단점, 사람 수 가장 중요해요. 일이 넘쳐나면은 스타트업은 다섯 명 다 고르는 거예요.
다 구릅니다. 뺑뺑이 계속 굴러요. 미친 듯이 굴러는데 그래도 일이 너무 많아. 안 끝나. 그럼 주말에도 나오고 그냥 뭐 밤새고 뭐 난리를 칩니다. 그러면 뭐 보너스를 주냐 연봉을 주냐? 아니, 아까 말했잖아요. 돈이 없다니까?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 사업, 정부 사업도 빙글빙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스타트업 사람 수가 가장 회사를 판단하기 좋은 척도가 될 수 있는, 여러분이 딱 봤을 때 그냥 이 회사가 잘 나가냐 안 나가냐를 떠나서 월급 안 밀리고 제때 집에 갈 수 있고 뭐 주말이 있고 저녁이 있고 이러고 판단할 수 있는 거는 사람 수를 보시면 됩니다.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대기업 뭐 삼성은 나올 때 암 걸린다 그러죠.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뭐 암 걸려서 나온단 말이 있는데, 그렇게 빡센 대기업, 대기업은 빡세야 돼요. 걔네 뭐, 뭐 사람 먹여 살려야 될 게 뭐 한둘이에요. 뭐 만 명이에요. 막 십만 명 막 그렇게 될 텐데, 요런 애들 뭐 이거는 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수의 돈을 벌겠죠. 얘네는 빡셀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얘네는 돈을 줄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빡세게 구른 만큼 적어도 돈은 줘요. 암이 걸릴지라도 암을 치료하는데 날릴 만큼의 돈은 줍니다. 그런 차이가 이제 모두 사람 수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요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회사에 사람이 몇 명이 있냐, 사람들이 뭘 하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직업을 구하실 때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오늘은 뭐 스타트업 뭐 사람 수가 뭐 어쩌네 어쩌네 돈이 어쩌네 어쩌네 얘기를 했지만, 다음에는 얘기할 게 약간 뭐 직장, 직장을 고르는 팁이라기보다 직장, 배우고 싶은 일을 찾을 때 직장을 한번 다녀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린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내가 A를 배우고 싶은데 왜 회사에 가야 되나요? 뭐 이런 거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들으면 좀 아리송할 수 있는데 나중에 제가 또 풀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다음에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